변우석은 올해로 100주년을 맞이한 까르띠에의 트리니티 주얼리 컬렉션을 통해 다양한 스타일을 선보이며 눈길을 끌었다. 그의 화보는 여름의 상쾌한 분위기를 담은 청량한 소년미부터 치명적인 어른미에 이르기까지 다채로운 매력을 뽐냈다. 변우석은 오리지널 트리니티 디자인과 함께 새롭게 재해석된 트리니티 쿠션 쉐입의 링, bracelet, necklace를 매치하여 간결하면서도 강렬한 무드를 완성해냈다. 까르띠에 트리니티 컬렉션은 yellow gold, pink gold, white gold 3개의 링이 하나의 트리오로 조화롭게 결합되어 다양성의 가치와 모든 형태의 사랑을 상징한다. 이번 100주년을 기념하여 까르띠에는 3개의 사각 링이 엮인 새로운 쿠션 쉐입의 트리니티와 함께 2000년대의 진정한 컬트 피스로 불리는 XL bracelet과 XL 링을 다시 선보이며 트리니티의 혁신을 보여주었다. 까르띠에와 변우석이 함께한 이번 화보 및 영상은 하퍼스바자 코리아의 공식 웹사이트와 인스타그램, 유튜브에서 확인할 수 있다. 이 프로젝트는 까르띠에 주얼리의 변함없는 가치와 변우석의 다재다능한 매력이 만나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며 패션계와 주얼리 애호가들에게 큰 관심을 받고 있다. 트리니티 컬렉션은 단순한 주얼리를 넘어 시대와 트렌드를 아우르는 상징적 의미를 지니고 있어 더욱 특별하다. 이번 화보를 통해 변우석은 주얼리 스타일링에 대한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었으며 그의 섬세한 표현력과 카리스마는 보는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특히 트리니티 주얼리의 다양한 조합을 통해 만들어낸 세련된 스타일링은 일상 속에서도 특별한 순간을 연출할 수 있는 영감을 제공한다. 까르띠에와 변우석의 협업은 주얼리와 패션이 만나는 지점에서 독창적인 아름다움을 창조하며 새로운 트렌드를 제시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이처럼 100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까르띠에 트리니티 컬렉션은 앞으로도 지속적인 혁신과 변화를 통해 전 세계 팬들에게 사랑받을 것으로 기대된다. 이 모든 요소들이 어우러진 이번 프로젝트는 단순한 광고를 넘어 예술적인 가치와 감성을 전달하는 특별한 경험을 제공하며 유튜브와 같은 플랫폼을 통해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다가가고 있다. 까르띠에 트리니티 컬렉션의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이기도 하다.